오, 왔어, 왔어, 왔어. 아, 신비의 유성.
아, 뭔 유성이야 이게.
유성.
안 갈래. 와, 이거 맞돌이 아니고.
<laughs> 레전드. <laughs> 어우, 개맛.
어, 고마워 얘들아.
안 뜨고 뭐 해야지, 씨발.
고마워, 씨. 진짜오.
어?
<laughs>
육육텔? 야,
야, 그만 괴롭혀, 그만. 자살하겠어. 와, 와, 와. 어, 르블랑이 여기 있다. 샴부즈 내놔. 내가 하게. 칼리오야? 아미. 별, 별, 별. 아.
이거 렌즈도 그냥 안 살라고 이제. 칠십오 원도 돈이더라고.
<laughs>
빨리 뽑아야지.
아, 실수이 왜 이렇게 많냐, 안 되잖아. 이런 거는 더더욱 에이드에 가면 안 됩니다. 궁을 못 돌아서 다 궁들인데. 나 뭐야 이거?
<laughs> 오, 왔어, 왔어, 왔어. 아, 신비의 유성.
아, 뭔 유성이야 이게.
유성.
안 갈래.
이거 한 번 더?
응.
한 번 더. <laughs>
나에게.
이거 유성이라 못 잡긴 하겠다.
아이, 뭔가. 아, 감전 들었으면 잡았는데 내 킬인데 저거. 아.
걱정하지 마. 네 유성, 아, 네 감전 내가 들고 있어.
예?
봐봐.
기어라 한 방은 또 왜 필요한 거야?
어?
와, 이거 맞돌이 아니고.
<laughs> 레전드! <laughs> 어우, 개맛!
어, 고마워 얘들아.
안 뜨고 뭐 해야지, 씨발.
고마워, 씨. 진짜오.
어? 어?
<laughs>
육육텔?
아, 뭐야 이거. 딜도 안 들어가. 어, 뭐야 이건? 좋을 수도 있어 유성. 좋기는 개똥방구나. 키 가속이 왜 필요하냐 카타가. 딜 안 박히는 수준인데. 야, 진짜 잔, 잔인하다 잔인해 그냥. 꼴 또 가! 불쌍해.
<laughs> 미쳤다. <laughs> 에, 노플이야, 노플. 여기 언제든 와. 우리 환영할게.
환영이야. 가고 싶은데.
환영이야, 환영. 여기 이겨야 돼. 아니면 여기 오지, 그냥.
어, 가지 왜 안 가 진짜로.
애가 약간 좀 소극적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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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고 싶은데 멀다.
그렇지. 이제, 이제 구백 원 나왔어.
요즘에는 별, 별, 별.
안녕. 잘 있어라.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삼 레벨까지는 bottom에서 꾸역꾸역 있어. 그래서 <laughs> 먹고 로밍 다녀.
<laughs> 유성 딜 많이 넣나 볼까? 어, 백육십 나왔어, 백육십.
예. 어디 보니까 비교할 리가 없네.
<laughs>
<laughs> 너무 핫, 핫이야, 핫.
감전.
저거 씨발 가도 못 달 것 같아. 천, 어, 체력이 천삼백 괴물이 있네. 네. 여기다 마법, 마법 쉴드까지 있어.
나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좋겠어.
야, 그만 괴롭혀, 그만!
<laughs>
자살하겠어.
구독. <laughs>
독이라고 있네.
구독.
<laughs>
응?
불리하게. 야, 잘 끊어.
뭐야? 너무
뭐야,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근데 왜 지는 거야? 피오라는? 이쪽 라인이 밀려있어?
아, 뭐야, 바.
땡겨져 있어.
어이구, 저 개처 맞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저렇게 해줬는데도 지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씨발, 배리어까지 써버려.
나 왔는데.
이거 어떡하냐, 나 할 게 없는데.
다이브 쳐야지. 야, 이 새끼야.
와우! <laughs>
라인 다 버리고 왔는데 길도 뺏겨서 템도 안 나와고.
뭐야, 이거.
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오라 스킨 처음 보는 거네. 마녀 피오라. 라이언 병신들아, 밸런스 안 맞추냐? 아, 라인 밀어. 아, 존나 한심하네 진짜.
오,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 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씨발.
<laughs> 예.
<laughs>
<laughs> 멋있게 빼먹노.
어?
예, 저거 살라고.
어? 아. 아, 피오라 존나 못해. 텔포 여쳤다 쳤다가 갑자기.
나도 몰라요.
아, 뭐야 저게?
다 먹겠대.
아, 라인 태우려고 민 거야?
예. <laughs>
굳이? <laughs> 씨. 아, 진짜 유성 개 같네 이거.
오, 쉣, 쉣. 아, 아깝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이 병신들아! 카타리나 너밖에 없다, 내 사랑. 어이구. <laughs>
트리플
어이구, 병신 피오라. 다시 안 간다. 퇴.
<laughs>
어휴. 어이구. 어이구.
불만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지럽네. 야, 먹었다.
야, 근토라, 여기.
어, 라인 좀 커서 이거 좀 밀고 갈게.
근토라. 근토라.
왔어.
근토라. 그렇지? 근토라, 그렇지? 그렇지, 근털.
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이구, 씨발, 시켰네.
<laughs>
어, 갈려. 휴. 어.
뭐야 저거. 눈깔.
심파.
아, <laughs> 어차피 굶긴 줄 알았네. 봐봐, 신발 왔다니까. 신발이 내가 볼 때 좋아. 이거 존나 빠르니까 로밍이 편하잖아. 아, 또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오라, 너는 문제 있다.
템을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쟤는.
저 새끼 어부 아니야? 양세형한테 돈 받았네 저거 씨발.
<laughs> 아, 난 이해가 안 돼, 저렇게.
<laughs> 돼지 녹일 수 있어?
못 녹여? 템 꼬라지 마, 저거.
오.
절대 안 죽겠단 마인드지. 집을 안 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 아이고, 카타리나! 카타리나, 자.
<laughs>
보여줘! 내가 너 때문에 산다. <laughs> 속이 뻥.
아이고 난, 아이고 난. 혼자 먹어, 돼지냐나.
그래.
또 얼마나 더 돈, 돈 먹어줘야 돼? 넌 왜 왔어, 이씨. 바텀이나 밀지. 어, 지난번 잡을까?
오케이.
이야, 이게 된다고?
어, 그거 주나? 너 와가지고 뭐 어쩌려고 진짜오야.
나 정탈이다, 야. 사야겠는데, 이거? 책 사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용이나 먹지. 쓰러는 거야, 자꾸. 뭘 괜찮아, 이 새끼야.
아이씨, 피오라 뭐 와도 해줄, 해주는 게 없네. 두들겨 맞기만 한다.
<clears throat> 어?
오!
님들. 책 바로 찢어버렸어.
팔아버려, 바로. <laughs>
<laughs> 돈을 효율 있게 벌리는 법. 어, 뭐야?
어, 비드스 궁 날라온다. 도망가. <laughs>
아까
잘 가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고 있어. 어.
썰전입니다.
계속 가, 쭉쭉 가, 쭉쭉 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빵댕이 뭐야 저거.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씨발, 아깝다. 인연.
괜찮아. 오빠 캐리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빠. 오빠. 오.
어?
오케이. <laughs> 커튼콜.
<laughs> 배리어는 몰랐지 뭐야.
하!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포탑을
<laughs> 몰랐잖아.
어, top 봐봐.
어!
Fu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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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피로 가고 있어.
오, 뭐야.
어이씨.
<laughs> 오, 씨.
<laughs> 조금만 더 빨리 갔더라면 죽지 않았을까? 죽었겠다.
오, 씨. 그래? 와우, 유성.
내가 뭐, 내가 얼마나 두, 드리블 해줘야 돼?
회복을 쓰고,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와.
아, 존나 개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내 구독자야.
병신이잖아.
죽이면 인정. 병신아!
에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그걸 주나? 평타만 때려, 그냥!
어... 어... <laughs> 그래, 살았으면 됐다.
그러니까 살았네.
근데 딜 은근 많이 넣었다, 유성딜.
뭐야, 이거, 씨발. 미쳤다. 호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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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뚜.
피오라는 무슨 사이드 도범이나 제일산 지는 것도 어이가 없구나. 나는 찬서다. 티어 좀 보자. 다이아몬드 사인데? 저게 다이아 사라고?
우리 다이아 간다니까, 진짜.
어떻게 저게 다이아 사야? 개인랭이야 심지어.
우리 마스터 간다니까.
근데 불친라서 못 가는 거 아니야? 세나가 아니라?
<laughs> 진짜야, 가짜야, 씨발. 진짜네. 그렇지! 나를 밀어주고.
아, 어디가 피오라 병신아.
오우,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오, 난 버릴래.
아, 어지럽네 진짜.
그건 아니다. 와우, 진짜오 가볼까?
<clears throat> 아,
와, 저 레전드. 오, 다 따먹는다. 나이스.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어. 그렇지.
뭐야?
처음 당했다, 남자 제이스? 우울하게 불다 죽었나 보다. 나 피오라 십육육이네? 존나 못하는데?
저거 근데 우리 안 빼놨으면, <laughs> 씨발. 상상이 안 간다. <laughs>
끝났을걸, 제이스한테 쳐맞고. 아, 유성 카타리나요. 히트인가? 그냥 죽이면 안 될까? 못 참겠어.
그래. 여기 있어, 여기. 나 아,
야야야,
당했습니다.
잘 가요. <laughs> 씨발, 항복 나오네. 육백 원 남았어. 화이팅!
피디스틱 같은 개 역겨운 챔프 삭제해라 진짜. 그리고 사이드는 잘 미네. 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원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꼬꼬대 날라가겠다. 오우, 씨.
제압되었습니다.
꼬꼬닥 꼬꼬닥. 내가 왔어.
어? 야, 꼬꼬닥까지, 그렇지. 어, 꼬꼬닥이 아니고 뭐야. 좋지. 그렇지. 도망가. 여차하면 도망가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차가 맞아 이거?
여차. 에! 에!
어, 지옥불! 예! 아 씨발 깜짝아.
됐다. 보여주나?
아군이
에이씨. 강화 평타 아니었더라면 살지 않았을까?
파괴되었습니다.
응.
팅팅팅 해가지고.
쓸모가 없네, 아직. 피오라. 공수! 와우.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확인 떴다.
뭐 제이스를 그냥 장애인 만들어놨는데 이상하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칠 레벨인데?
피해주고. 어!
오우, 씨발, 쟤 찍어야겠다.
어, 씨. 어. 어. 엄준식인데요?
저 피들스틱 그것만 조심하면 된다. 오, 오, 코코대 새끼가 걸려, 씨발. 나 그거 있어? 어, 됐어. 너한테 못 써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피들스틱! 어, 갔다! <laughs> 나이스. 오.
어, 어, 제발요, 제발요.
회복! 회복!
처치했습니다.
어.
어, 숨어있나? 아, 씨발, 그냥 빌려.
안 먹었네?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뭐야, 이거.
아우.
이것도 갑시다.
와, 이제 보여줘!
오.
그렇지!
<laughs>
뭘 재밌어. 존나 재밌네.
오십, 십이 하면서 재밌었어, 쟤?
<laughs>
<laughs>
병자네 저거.
야, 불지 안 해, 씨발, 똑같아. 뽕이 날래.
블츠 하자마자 그냥 하바.
아니, 역겨운 게 좀 못하잖아.
와, 피오라 다 존나 못한다.